자, 한번 봐볼까요? 몬헌 쇼케이스 같이 보기. 약간 육성 느낌을 더 냈네.
ここからはモンスターハンターワイルズのタイトルアップデートだいよんだんについてご紹介させていただきます。
고그마. 오.
よりにもよってアズズの真下とは。兵器ですか。
戦火の亡霊が冗談じゃねえぞ。
巨人。
各自配置につけ。
와, 크다. 와, 이렇게 생겼었구나. 완전 이렇게 큰 모습은 저도 처음 보거든요?
総員 警戒、巻き込まれるな。
등에 저거 다 박혀있네. 정용창 같은 거. 어. 저거 뽑아다가 쓰는 거라고 들은 것 같은데.
ナディア君、
行くわよ。
나디아!
臆病風など無 用。
몇 명이야, 몇 명?
畳みかける。よし、奴に食らわせろ。
일단 네 명 이상인 것 같은데? 어? 역전왕 진다 하듯 나와버렸네요. 험한 것. 어?
仕掛けてくるわ。
오?
ここだ、私の後ろに。
오! 랜스가 막아줘요, 이거? 오! 저러고 변신하나봐. 입에 들어가나봐. 배간지 멋있는데? 아니, 이게 필두 건어 나오면서 건어가 이렇게 앞장서 있는 거 보면 건어가 주인공인가요? 이게 지금 비-, 벌써 몇 명이야? 이거 팔 인 레이드가 맞나?
タイトルアップデートだいよんだんにゴグマジオスが登場します。
고극용 고그마지오스.
ゴグマジオスは最大よにんのハンターとサポート ハンターたち を合わせた計はちにん で挑む特殊なクエストになります。
아, 헌터 네 명, 서포트 헌터 네 명 해서 여덟 명.
ナディアやファビウスたちと 協力して討伐 を目指しましょう。
무조건 서포트 헌터 네 명을 껴야 되나 보다.
周回するためのゴグマジオスのクエストは常設イベントクエストとして同日に配信します。
옷은 특이하네. 어, 이거 아이언 메이든 같은 거가.
ゴグマジ オスか ら得られる 専用素材をアーティア武器に使用することで、狙撃アーティア武器への強化が行えるようになります。
거극 아티어 무기. 저게, 저게,
狙撃アーティア武器にはシリーズスキルとグループスキルをいち種類ずつラ ンダムで付与することができます。
아, 시리즈 그룹 스킬 무작위 한 개씩 부여.
復元強化では、すでに発動している復元ボーナスのカテゴリを引き継ぐか、
빡세다.
リセットするかを選択して行うことで、さらに強力な復元ボーナスの発動が狙えるようになるほか、専用素材を使用してシリーズスキル、グループスキルを再抽選すること が可能です。
복원도 다시 강화할 수 있다. 리셋도 된다. 그런 얘기죠. 전용 소재로 다시 이것만 리셋되고. 고구마를 엄청 잡아야겠는데요?
歴戦王のだいよんだんとして、歴戦王ジンダハドが常設イベントクエストで登場します。新たな防具が生 産できるようになります。
어, 원래 이렇게 이뻤나? 예쁘다잉. 옷이 예쁘다잉?
限界突破強化によって防具がさらに強化できるように なります。
어, 색만 흰색으로 바뀌어서 뭔가 확 달라진 느낌. 한계 돌파 된다고 했었죠.
素材 を使用する ことで全ての防具の 最大レベルを解放できるほ か、レアご、ろくの防具で は装飾品スロットが強化されます。
그래서 저, 제가 이제 그 보옥을 좀 모아놓을, 모아놓, 모, 보옥이 아니라 그 가복을 조금 모아놓으려고 했는데 이거 장식품 슬롯 강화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新たなフリークエストが追加 されます。
이제 장식품 슬롯이 강화하게 되면서 옛날, 그러니까 오에서 칠 희귀도짜리가 그룹 스킬이 좋은 것들이 있거든요?
複 数の星級モンスターが出現する高難 度クエストが追加され、報酬で 特別 なネーム プレートがもらえます。
그러면은 좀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
腕試 しにぜひ 挑んでみてください。
쓸만하지 않겠나? 어, 세팅이 확 바뀔 것 같아.
さらに、歴戦の個体星きゅうが登場するフリークエスト、狩猟演習クエストも追加されます。サポートハンターに 鉄の隊に所属する大剣のハンターグリフィンと、
할 건 진짜 많을 듯. 대검헌터 추가된다. 그 이게 마을에서 자꾸 보였다네요. 이, 이 양반이. 누군지 모를 대검을 든 양반이 자꾸 보였다는데.
白夜隊に 所属するライトボウガンのハンターヨギリが追加されます。
밤안개? 이름이 밤안개? 이쁘게 생겼다. 이거 뭐야?
各 種ダウンロードコ ンテンツが配信されます。
아, 방금 레오스 뭐야? 너무 귀여운데?
無料コンテンツとしてよん種類の懐かしのポーズが配信されます。
추억의 포즈 네 종류.
また、狩人の身だ しなみチケットと お供の 身だしなみチケットを追加で無料配信いたします。
추억인, 추억이 있나요? 어때요, 여러분? 저는 잘 기억이.
有料コンテンツとしてコスメティックディーエルシーパックフォーが配信されます。
오! 덧입기!
新たにじゅうよん武器種のハンター武器の重ね着装備が登場します。
오! 오! 뭐, 뭐라 그래? 저런 거 뭐라 그러죠? 어, 썸브 때도 저런 비슷한 거 나왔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네. 저런 느낌을 뭐라 그러지? 고대무기 같다고 해야 되나? 타신 이모티콘, 아씨, 제가 가렸네요. 타신 토마토 이모티콘 저거 뭐야, 씨. <laughs> 저거. <laughs>
その他にも、
겨울축제.
季節 イベント交わりの祭事祝い歌の儀をご覧 の日程で開催します。
아이고, 정신 사나워라. 어, 야, 그거 같다. 그거, 그, 뭐라 그러지?
大集会所の装飾や食事が変化し、限定の装備やジ ェスチャー、簡易キャンプの 装飾 などを入手できます。
겨울에 하는, 실제로 저런, 뭐라 그러지? 등불축제? 뭐 약간 이런 거? 어. 뭐 퍼레이드 느낌도 있네요. 조명축제. 그러니까, 어, 일루, 맞아, 맞아, 맞아. 일루미네이션. 그런 거, 그런 거.
他にもイベントクエストや有料ダウンロードコ ンテンツ、
어, 나 저거 있는데! 나 저 안경, 이, 저런 거 실제로 있어.
이건 뭐야, 씨.
サポートハンターナディアの期間限定追加など、さまざまなコ ンテンツの 配信を予定してい ます。
나디아 기간한정 배포. 요거는 이제 좀 파비우스 같은 애죠.
きらびやかになった大集会所でハンターの皆様をお待ちしております。
화려하다, 화려해. 야, 화려하다.
今後のアップデート計画についてお伝えしたいと思います。無料タイトルアップデートだいよんだんはじゅうにがつじゅうろくにち配信。
십이월 십육일 고그마지오스 배포되면서 뭐 할 게 굉장히 많아질 것 같고요.
追加モンスターとしてゴグマジ オスが登場します。エンドコンテンツの拡充として巨激 アーティア武器が登場するほか、高難度フリークエストの追加や各種改善、武器調整を実施いたします。
십이월 십구일부터 겨울 축제를 굉장히 빠르게 하네요. 겨울 축제가.
にせんにじゅうろくね んにがつに予定しているアップデートでは、歴戦王の最後を飾る歴戦王アルシベルドが登場します。
근데 이거 이월까지 고그마 잡아가지고 하기도 빡세긴 하겠다.
ユーザーの皆様から 応募いただきましたオリジナル武器チャームデザインコンテストで最優秀作品に選ばれた武器とチャームが実装されま す。
고그마 잡아서 이거 고그마 이거 꽤 빡셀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이거 거울대검 나와야지. 거울대검하고 요거 요거 치장품 나와야죠.
さらに、モンスターハンターストーリーズスリー運命の総流 の発売を記念したコラボコンテンツの配信を予定しています。
이월에 알슈 나오고 스토리즈 삼월에 나오면 딱이긴 하구만.
主人公と共に冒険するロイヤルアイル・ルディのなりきりお供防具や特別なチャームが獲得できます。
와일즈랑 콜라보예요? 뭐야 이거.
にがつのアップデートの詳しい内容は配信直前に改めてお知らせしますので、お待ち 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
<laughs> 스토리즈 쓰리 콜라보 있네. 귀엽다 귀여워.
Steam 版で遊んでいただいている皆様へのお知らせです。まずは今回のタイトルアップデートだいよんだんにて追加の改善を行います。次に来年のいちがつに Steam 版専用の安定度向上に関するパッチを配信予定です。発生することがないよう慎重に動作確 認を進めさせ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
내가 봤을 때도 이거 다 뜯어 고쳐야 되나봐. 그래서 겁나 오래 걸리나봐.
対応にお時間をいただいてしまい大変申し訳ございません。
잘 봤습니다.
それでは皆さん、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
왜 사냥하러 가자 안 해? 힘내 츠지모토상. 스토리즈 쓰리 많이 팔면 되지. 이코제 대신 해주자고요? 히도가리 이코제. 고구마는 저는 할 건 뒷다 많을 것 같긴 해요. 재밌어야 될 텐데. 팔 인 레이드 좀 신선하다고 생각하고 이게 엄청난 노가다가 될 것 같은데 패턴이 어떨지 재밌어 보이긴 해요. 필살기하고 이런 거. 팔 인 레이드 같았는데 이게 뭐 헌터 여덟 명을 우겨넣진 않을 것 같은데 어떤 방식이 될까 했는데 서포트 헌터 넷과 헌터 넷은 좋은 방향 같다. 그러고 나면 이제 서포트 헌터 빼고 하기 뭐 그런 것들이 나오겠지? 혼자 잡을 수 있을지는 잘. 여덟 명이서 잡을걸? 혼자 잡는 게 가능할 것인가? 근데 워낙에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금세 나오지 않을까요? 저는 고구마지오스나 이런 것들 재밌을 것 같고요. 역전왕 진다하드?
재미없을 것 같고요. <laughs> 기존 옵션을 리셋할 수 있는 것처럼 나오긴 했어요. 이게 이어받아서 강화된 거 두 개, 초기화해서 세 개. 그치, 리셋하면 세 개고 뭐 그거는 모르죠.
リセットする かを選択。
모르죠, 모르지. 주인의 혼을 무조건 붙여야 될 것 같아. 일단. 일단 좋게 쓰려면은 무조건 주인의 혼을 붙이는 방향이, 왜냐면 주인의 혼 때문에 방어구가 고정이 되거든요, 항상. 주인의 혼을 일단 붙인다. 이게 일단 첫 번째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뭘 쓸지는 무기마다 다르겠죠?
영상에서도 주인의 혼이 붙는 걸 보여주던데요. 그게 종결이라는 거지.
음, 아무래도 주인의 혼이지. 그 오, 육 이렇게 쓸 수, 이게 슬롯 강화가 되면 뇌악룡이 아무래도 다시금 이게 주인의 혼 같은데요?
진짜 고구마 찬마리는 잡아야겠는데요.
두 번째 거? 뇌악룡의 투지와 주인의 혼. 좋은 거 띄웠네. 졸업 세팅 알려주는 거야 이거? 네, 여러분은 고그마가 어려웠으면 좋겠어요? 쉬웠으면 좋겠어요? 적당했으면 좋겠다? 그 적당히가 맞아. 왜냐면 너무 쉬우면은 좀 시시하니까, 우리가 아무래도 지금까지 남아있는 사람들은 시시한 걸 바라지 않거든. 어려운데 빨리 잡혔으면 좋겠다고요? 그거는 조금 어렵네요. 그거는 난이도 조절이 어렵네요. 근데 오메가만큼 어렵지 리는 없는 게 얘는 반복 노가다 컨텐츠이기 때문에 오메가만큼 어려울 순 없어. 영식만큼. 영식 오메가보다는 어렵게 나오진 않을 것 같고, 음.
노가다 하기에는 일반 오메가 정도가 딱 적당함.
영식 같은 난이도면 좀 곤란하죠. 그치? 근데 또 일반 난이도, 일반 오메가 정도는 괜찮지 않나?
영식 같은 난이도면 바로 연운으로 튄다.
이런 생각을 저도 조금 한다. 근데 이게 팔 인 팟인데 쉽지 않을까요, 오히려? 팔 인 팟이니까? 근데 이제 거기서 좀 더 도전적으로 하고 싶다 이러면 넷이 가는 거지 뭐. 어, 서포트 헌터 빼고 넷이 간다거나. 아니면 혼자 플러스 서포트 헌터 삼 인을 껴서 네 명이 간다거나. 그게 될지는 안 될지 모르겠지만 아, 근데 좀 참신한 것 같아. 오, 신선해. 헌터넷, 에이아이 서포트 헌터 넷. 와일즈에서 서포트 헌터들이 진짜 똑똑하게 잘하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여덟 명을 쓰는 게 되게 신선한 방향 같아서 어떤 방식의 기믹이 나올지 그것도 궁금해요. 기믹이 분명 있을 텐데. 어쨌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밸런스 패치, 무기 밸런스 패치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검, 모아, 강모아, 참모아, 위력과 속성 보정이 상향됩니다. 속성 상향, 전반적으로 속성치를 좀 상향하는 것 같죠? 태도, 특수납도 대기 자동 해제 시간 연장. 특수납도를 하고 있을 때 좀 일정 시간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다시 풀리는데 그걸 계속 대기할 수 있게. 그러니까 간파를 자, 잘할 수 있게 좀 더 상향 조정해준 겁니다. 어, 니가와, <laughs> 니가와 연장. <laughs> 니가와 연장. 특나 플레이를 좀 더 하라 이거죠. 그쵸? 특나 플레이를 좀 더 쉽게 해라. 쉽게 할 수 있게끔. 아무튼 태도 별거 없고. 지금도 긴데 사실 이거는. 태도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태도 유저로서 지금의 와일즈의 태도 솔직히 마음에 별로 안 듭니다. 별로 그렇게 재미가 있지가 않아요. 근데 고칠 게 뭐냐고 물어본다면 딱히 건드릴 게 잘. <laughs> 태도는 다른 다음 시리즈에서 기대해보는 걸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구조적으로 딱히 문제는 없는 것 같다 보이기 때문에 걸, 별로 건드릴 것은 없을 것이다. 바꾸라고 한다면 저는 적인배기 자체를 없애라고 하고 싶어요. 빨간 코팅이 됐을 때 그 달라지는 적인배기. 적인배기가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걸 없애라. 그러면 그건 말이 안 되는 요구잖아. 시리즈 중에 갑자기 적인배기 없애라고 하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다음 시리즈에는 자연스럽게 사라지겠지. <laughs> 그치만 그건 불가능하니까요. 건드릴 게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손검. 저스트 러쉬 완화돼서 더 쉽게 성공한다. 한손검이 저스트 러쉬를 상향시켰네요. 돌진배기 위력 상향 조정. 돌진에서 수평배기로 파생되는 과정이 부드럽게 이루어지도록 조정한다. 저스트 가드에서 가드로 파생되는 시간이 빨라진다. 저스트 가드에서 수평배기로 파생되는 시간이 빨라진다. 집중 모드 시 배기, 이동배기 움직임 조작 타입 오류 수정. 그리고 또 오류 수정 있는데요. 약간 손, 한손검을 조금 상향 조정을 했네요. 저스트 러쉬는 판정이 원래 어려웠느냐 하면 그게 아닙니다. 누구나 다 쉽게 성공할 수 있는 판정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스트 러쉬를 쓸 이유가 없어. 다른 게 더 세요. 저스트 러쉬를 일단 다 넣어야지 그나마 센데 다 넣을 시간이 없어요. 몬스터들이 빠르기 때문에. 쌍검, 집중나무 회천, 회천 팔고들기 예리도 소비량 하향 조정. 어, 집중나무 회천이 그 그겁니다. 리바이 리바이 <laughs> 리바이 배기가 집중나무 회천이에요. 그 이거는 이거는 회천 파고들기고 이거는 이게 리바이 배기, 이게 회천이에요. 어. 요거 예비 예리도 소비량 하향 조정. 납도를 진행해도 귀인 회피 상태가 해제되지 않습니다. 이럴 수가! 뭐? 쌍검 납도를 해도 귀인 회피 상태가 해제가, 해제가 안 돼? 귀인 회피 상태가 그거죠. 파란 그 회피했을 때 파란 버프를 받거든요. 파란색 버프? 그거 해제가 안 된다는 거 아니야? 어, 그치 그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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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네? 쌍검이 좀 좋아졌는데요? 해머. 추격 회전 내려치기 도중 이동 입력으로 이동거리 연장. 멀리 있어도 멀리서 이, 이거 할 수 있다. 아니 근데 해머는 근데 해머분들 아쉬울 수 있는데 해머 그 중간에 한번 크게 고치고 괜찮아지지 않았어? 딜이 안 나와요? 근데 근데 나는 원래부터 해머는 그렇게 딜이 대단한 무기가 아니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원래 해머의 특성일 수도 있어. 이게 너무 신뢰되는 말이었다면 일단 <laughs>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아니, 아니 수렵피리, 수렵피리. 주격 위력 약간 상향. 주격이 제, 재연주 같은 거였나? 타이밍 맞추는 그게 주격 맞죠? 재연주 대신하는 그 재연주랑 주격. 랜스 찌르기 상, 위력 상향 조정. 중단으로 찌르든 상단으로 찌르든 위력을 상향하겠다. 아, 상단 찌르기는 삼만이네? 어쨌든 랜스는 딜을 세게 만들고 가드도 더 가드할 수 있, 더 크게. 가드 데미지 감소율도 더 크게. 확실한 상향을 받았, 받은 것 같고요. 건랜스. 용왕포를 마, 몬스터에게 맞히기 쉽게 조정. 집중 모드 중 용왕포 발사 시 더 쉽게 조준 방향으로 발사. 그래? 저스트 가드와 가드로 리액션을 크게 취했을 때 데미지 감소율 상향 조정. 가드를 확실하게 강화를 시켜줬네요. 건랜스도 데미지 조절하기에는 말이 안 되고요. 이 집중 모드가 가장 큰 건랜스의 단점이었는데 그거를 뭔가 어떻게 한 것 같은데? 슬래시 X 뭐야 이거? 슬래시 X, 차지 X, 라이트 보건, 헤비 보건, 활. 왜 이렇게 스크롤이 길어 이거? <laughs> 슬래시 X, 차지 X 이렇게 긴데? 슬래시 X 검 카운터 베어 올리기 성공 시 스텝 회피 파생.
활.
검카 검카 하면은 음 맞아요 맞아요. 이연타 맞고 아 스텝 회피 파생 이거 되면은 확실히 확실히 좋겠다. 압축 해방 배김이 full release full release 슬래시 모으기 도중 회피로 파생. 회피로 파생? Full release 슬래시 모으다가 회피로 파생이 된다고? 정말 좋잖아. 사실 진작 있었어야 되는. 연거리 해방 찌르기 피니시 삭제 후 회피로 빠르게 파생. 집중 변형 연참 상처나 약점 부위 더 쉽게 맞출 수 있다. 집중 변형 연참의 위력이 상향 조정. 이거 좀 안 맞았어 스렉이. 스렉 집약공도 그지 같거든요. 검 세로배기, 검 우배 올리기, 검 좌배 올리기, 검 비천 연격 위력 상향 조정. 검 압축 해방 배기의 위력이 상향 조정. 검 속성 해방 찌르기, 연거리 해방 찌르기 위력 다단변 주시 속성 보정 상향 조정. 도끼 나선 충정 배기 위력이 상향 조정. 검 변형 베어 내리기, 변형 이연 배기, 도끼 변형 이 단 베어 올리기 위력 상향 조정. 캬, 딜도 세진다.
스렉, 으악, 유저들이 원하던 것들 중 평타 속도 상승 빼고 다 넣어줌.
근데 진짜 스렉이 어 많이 좋아져.
다람씨 스렉도 좀 편하게 스렉하고 싶다요.
이거는 스렉의 대격변이야. 차지엑스. 차지엑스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 도끼 강화 상태에서 다단 명준 시 발생하는 히트 스톱 감소. 히트 스톱이 무엇인가? 게임에서 공격이 적에 면제한 순간 움직임이 잠깐 느려지는 그 연출. 아, 뭔 얘긴지 알겠어. 네, 역경직. 역경직 이거 다다다다다다 할 때 그, 그거가 좀 없어, 어, 없게 해준다. 이게 전반적으로 뭔가 이제 좀 더 빠릿빠릿하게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연계기를 더 좋게 만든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진짜 그렇게 하긴 했어야 되는 게 이제 그 월드 와일즈가 추가 몬스터들이 나오고 애들이 구성되고 막 이러면서 애들이 너무 빨라가지고 문제가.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느린 무기들은 좀 그랬는데 그런 거 좀 빨리빨리 할 수 있게끔 <laughs> 바뀐 것 같네요, 전반적으로. 조충곤! 조충곤 버튼을 짧게 입력해도 급식 빼기로 파생되는 조작 추가. 이게 그러니까 이거 모으기를 짧게 하, 하겠다는 거죠? 파생 이전 액션에 따라 모으기 단계 상승. 아, 그리고 파생 이전 액션에 따라서 모으기 단계 상승. 파생 가능 타이밍에 양클 하면은 파생이 바로 가능하다. 누르면 나가게 한다는 거네. 버튼을 짧게 입력해도, 그러니까 모으지 않아도 바로 어 이전에 콤보만 쌓아뒀다면 바로 바로 된다. 비천 나선참 액션 시작 시 플레이어가 날아가지 않는다. 이거 부동을 넣어준 건가요? 좋네요. 조충곤의 가장 큰 문제 모으기 였는데 그거를 바로 누르면은 나갈 수 있게 해준다. 근데 이제 차지, 그러니까 상쇄를 넣어준 이유가 차지 때문이라 상쇄가 중간에 추가된 건데, 그게 이제 충건 상쇄 넣어준 게 차징하기, 차징 무기라서 상쇄를 넣어줬던 건데, 만약에 처음부터 이렇게 해주고 차, 상쇄를 안 넣었다면? 조충곤의 차징이라는 걸 처음부터 넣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 잠시 해보면서. 하지만 좋은 소식이죠. 조충곤 유저분들은 반가워할 소식인 것 같다. 라보나 해보는 제가 진짜 모르는데, 뭔가 라보나 해보 이번에 그 티어 사 탄에서 주인공처럼 등장하기 때문에 보우건이 뭔가 뭔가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뭔가 아, 왜, 왜 별로 안 좋다고요? 아, 그, 그래요? 탄종별로 <laughs> 쏟아서 많아 보이는 거라고요? 활! 용화살과 곡사의 위력이 높아지도록. 유도화살 및 잔류 촉발화살의 위력이 상향 조정. 속성과 위력이 상향 고정. 활도 상향을 많이 해줬네. 간격병 상향 조정. 병 장전 속도 상향. 사실 활은 써보면 병이 소모품일 때가 더 나았다, 이런 얘기가 많고, 저도 써보면 중간에 병 장전하는 게 진짜 짜증나는 거거든요. 중간에, 중간에 병 만들어서 병 장전하는 그 과-, 그게 이제 활한테는 뭔가 활 쓰기 싫게 만드는 요소 중에 하나였던 것 같은데, 병장전을 회피로? 회피하면 병이 자동 장전되는 시스템. 그거 매력있네. 그거, 그거 괜찮구먼. 그러게 쇠인 자격이 눈에 근데 딱 띄는데요? 쓰라고 뭔가 하는 느낌. 발동 확률과 효과량이 상향 조정되면서 효과 발동 시 몬스터 동일부에 생길 수 있는 상처 상한 초과 시에도 추가 데미지. 쇠인 자격 뭔가 써라, 나를 써라 같은 느낌이.
이제 쇠인 자격으로 생긴 상처 쓰레기에게 양보하세요.
안 된다! 여러분, 상처 꼭 필요한 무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가끔 활동하던 것마저 알림이 안 떴다는 겁니다.
태도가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상처. 아니요, 태도가 상처가 진짜 필요합니다. 반드시 있어야 되는 무기가 태도랑 충곤이에요. 충곤. 그리고 피리. 태도가, 태도는 상처가 진짜 중요해.
던져.
손검이 상처를 하나도 찌를 필요가 없는 무기. 근데 찌르기도 개쉬워. 저 멀리 있어도 그냥 갖다 붙어. 막 자석이야. 그냥 막 그냥 갖다 붙여서 찌른단 말이야. 근데 태도는 진짜 필요해요. 진짜 찌르기 힘들어. 그리고 진짜 그지 같아. 푹 찌르면 안 맞고, 푹 찌르면 안 맞고, 아무리 찔러도 안 맞는다니까. 아니, 태...
솔직히 도다람이랑 멀티할 때 상처 안 건드리고 한참 있었는데 상처 안 터트리길래 그냥 답답해서 내가 터트린 적 많음.
진짜 억울한 게 진짜 나는 이 집약공을 세 번은 찔렀어. 근데 안 맞아. 근데 옆에서 한손검이 갑자기 날아오더니 지가 이러고 있다니까? 아니, 저, 저 뒤에서 한손검이 갑자기 날아온다니까? 이게 진짜 진짜 차이가 심해요. 지, 그냥 손검은 딸깍이야 진짜로.
이제 대검도 상처 필요해요.
한손검 판정이 미쳤어.
강화된 참모와 누가 막을 거냐?
아, 아, 이거 그거다. 아, 그니까 이게 아, 필드에서 퀘스트 시작하면은 시작할 때 격운 티켓 사용을 결정을 못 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필드에서 퀘스트 시작하면 격운 티켓 있는데 쓸래? 예, 아니요. 이게 나오는데 그것처럼 퀘스트 시작할 때도 그 기능을 넣어준다는 것 같아요. 좋네요. 예, 저 맨날 아, 맞다! 아, 그거 안 눌렀다. 이렇게 하는데, 예, 그 퀘스트 시작할 때도 격운 티켓 쓸래? 예, 아니요. 이거. 그거 기능을 말하는 것 같긴 한데 거기에다가 이거 필요 없으니까 되묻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하는 경우에는 아예 끄, 꺼놓을 수 있다. 근데 진짜 알려만 주는 기능이었다면? 너 격운 티켓 있는데! <laughs> 진짜 알려만 주는 기능이었다면? 아, 아니겠지. 아, 아니겠지. <laughs> 너 격운 티켓 있는데 안 써? 다음엔 써! 이렇게만 하는 거라면? 어? 뭐야? 재련 상향 조정? 뭐? <laughs> 알았으면 얼마나 억울하냐고. 근데 이거 무슨 몬스터? 누구 거 말한 거야? 저는 안 녹였어요. 저는 왜냐면 그러니까 이번 십이월 안에 녹인 건 없어. 아껴놓긴 했어. 그러니까 이거 미리 <laughs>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근데 크게 막 크게 상향은 아니겠지. 그래도 조금이라도 억울하긴 하지. 와씨, 나, 나 녹였으면 억울할 뻔했다. 그렇게까지 부족하진 않다고요, 애초에? 아니, 애초에 그저께까지 되게 되게 십 포인트라도 부족한 사람들이 여기 있어요. 그런 사람도 세상엔 존재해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있어요. 갑옷을 퍼줬다고요? 나는 하나도 없는데 무슨 소리야. 나는 하나도 없는데.